아파트 춤. 야, 잘한다! 더 잘한다! 자, 우리 아빠들도 엄마들도 오늘 행복한 시간 함께 하겠습니다. 네, 네. 자, 보여주세요. 자, 우리 친구들은 조금 더 앞쪽으로 가겠습니다. 또 한 바퀴야. <laughs> 자, 자, 자. 5개 다 동시에 던지면 됩니다. 나온 숫자만큼 두 바퀴. 아, 좋다. 두 바퀴 좋아. 야, 청팀은 어지럽다, 어지러워. 한 개 들어갔고요. 야, 청팀 고리 던지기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계십니다. 아, 5개. 자, 그리고 우리 백팀이 많이 넣어주셨습니다. 6개 나왔습니다. 6바퀴. 아, 어지러워. 여기 어딜까? 아직까지 여유 있다. 그냥 통과. 잠시만요, 잠시만요. <laughs> 아, 잠깐만. 우리 아빠, 엄마들, 우리 담당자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. 아. 자, 가자. 오. 오! 통과! 통과! 아, 발 짚었습니다. 와! 오늘의 림보 챔피언, 세계 챔피언, 기장 챔피언 1등은 우리 친구 성함이 어떻게 돼요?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? 정효원 친구, 기장 세계 챔피언 박수!